안녕하세요, 찬이생각입니다. 네, 오랜만인데 리빌드 영상을 올립니다. 지금 모르겠어요. 이제 전자담배 하시는 분이 이제 많이 줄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 주변, 일단은 주변에서 체감하기가, 주변에 전자담배 하시는 분들이 점점 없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rebuild를 해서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다시 이제 오면은 rebuild용 전자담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을 하죠. 자, 이렇게 감아주시고요. 26게이지예요. 원래 저 아날로그 모드 쓸 때는 24게이지를 씁니다. 26게이지. 이렇게 다섯 바퀴씩 두 개 감아요. 하나, 둘, 셋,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두 개 감습니다. 팽팽하게. 이렇게 해서 자르고, 요즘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그 rebuildable 무화기, rebuild가 가능한 무화기는 이렇게 나와요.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Velocity deck이라고, 예, rebuild가 편하게 많이 발전된 형태의 덱입니다. Build deck이죠. Build deck. 꽂아주시고, 그리고 요즘에 십자보다 요 렌치를 많이 써요. 렌치를 이용해서 조여주고요. 그리고 무화량을 즐기시는 분께는 예, 듀얼을 추천하고, 무화량 필요 없고, 예, 그냥 뻐끔뻐끔만 하면 된다. 그러면은 싱글 빌드도 좋아요. 예, 뭐가 좋고 나쁘다 이런 게 없고 직접 해 보셔야, 아, 이건 이런 거구나, 저건 저런 거구나, 아실 수 있습니다. 이거 경험하시는데 일반적인 연초 담배 가격보다 많이 저렴해요. 예, 이걸 취미로 하려고 하시는 분은 강추합니다. 남들은 기계가 막 늘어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생각보다 경제적이니까 이런 리빌드 하는 거를 취미 삼아 하고, 예, 이게 재밌잖아요. 리빌드 몇 게이지 몇 바퀴 감고 파이어 하면은 얼마나 맛이 어떠고, 그게 진짜 다 달라요. 어떤 코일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한번 파이어를 해볼게요. 지지기를 한번 해주는데 요즘에는 코일이 잘 나와서 지지기를 안 해도 한쪽만 이렇게 불이 잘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잘 들어오는 쪽을 이렇게 해줘. 다듬어 줘야지 이렇게. 그래도 한쪽만 잘 들어온다. 그래도 한쪽만 잘 들어오면은 잘 안 들어오는 쪽에 얘를, 어이구, 자연이 날라왔네. 예, 여기 자연 들어오는 쪽을 좀 더 꽉 조여줘야지. 아무래도 전기 접점 잘 잡히면은 두 개 다 잘 들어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거의 동시에 불이 들어오면은 되는 거예요. 자연히. 자, 이렇게 한 후에 이제 솜을, 약국에 있어요. 솜은 전자담배 몰에도 팔고요. 솜을 일정량 자릅니다. 이걸 뜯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 잘라서 씁니다. 잘라가지고 잘라서 침을 바릅니다. 이게 잘 안 들어갈 때는 침을 바르면 이렇게 잘 침을 발라요. 슈퍼 가면은 아저씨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젊으신 분들은 안 그런데 비닐봉지를 뜯어서 이제 물건 담아줄 때 자꾸 침을 이렇게 발라서 비닐봉지를 뜯어주는데, 그게 처음에는 좀, 처음 예전에는 아이씨 이게 비위생적이고 말이야 그랬는데, 나이가 조금씩 되면 그치, 잘 잡히려면 침을 발라야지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 점점 나이가 조금 조금씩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이제 좀 있으면은 내년이면 38, 좀 있으면은 40 되겠죠. 이렇게 지지기를 하면은 이렇게 이게 솜이 어느 정도 한 3, 40회 흡입할 때까지는 이 맛이, 솜 맛이 있어요. 그 솜에 그 특유한 맛이 있는데 그 맛을 좀 없애주는 거죠. 이걸 미리 미리 이렇게, 이걸 솜향 날리기라고 하는데 이렇게 솜향을 미리미리 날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에다가 다 얘를 이렇게 밀어넣습니다. 밀어넣습니다. 밀어넣고, 잘 안 밀어넣어지냐. 밀어넣고, 여기도 밀어넣고, 예전에 비해서 요거 이제 솜을 딱 잡아주는 링이에요. 예전에는 요런 게 없었는데 요즘에는 요 링이 나옵니다. 이 링이. 그래서 이 링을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은 잘 안 들어가요. 예. 잘 안 들어가요. 예. 한 번에 들어가면 기분 좋은데 한 번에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좀 몇 번 해서 이렇게 나사를 좀 잘 맞춰. 이거 그냥 꼭 눌러서 끼는 방식도 있는데, 예, 그게 더 편하게 했어요. 요즘에는 모아기 욕심이 없어서 요즘에는 그냥 있는 거 그냥 씁니다. 이렇게 됩니다. 여튼 이렇게 해서 파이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요즘에 무화량보다는 이제 또 다시 이 니코틴을 찾더라고요. 찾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네, 지금은 32와트인데 무화량이 풍부하죠. 32와트 정도만 해도 탄맛 안 느끼고 무화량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